하나님은 사르밧이라는 벽촌으로 엘리야를 인도해 가십니다. 사르밧에 도착해 보니까 한 여인이 나뭇가지를 줍고 있는 겁니다. 그야말로 찢어지게 가난한 과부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불쌍한 과부의 처지를 들은 엘리야가 뭐라고 말하는지 한번 들어보십시오. 13절 말씀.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런 불쌍한 과부를 위해서 도와주고 위로해줘도 시원찮을 판에 그걸 뺏어 먹으려고 자기한테 먼저 가져오라는 이 선지자의 행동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행동입니다. 엘리야가 가지고 오라고 명한 그 작은 떡 하나는 사실상 과부가 가진 양식 전부였습니다. 굶주린 자식과 먹을 마지막 한 끼 식사였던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가끔씩 이렇게 무정하고 무리한 명령을 우리에게 내리실 때가 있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가난한 과부에게 마지막 남은 작은 떡 하나를 요구하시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그대로 성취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마지막 남은 작은 떡 하나를 요구하실 때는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마르지 않을 것을 전제해 놓고 요구하시는 겁니다. 가난한 과부가 어떻게 다함이 없는 밀가루와 기름을 계속 생산해낼 수 있겠습니까? 결국 제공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분 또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방 여인의 작은 떡 하나의 헌신을 통해 내가 드린 한 움큼의 가루와 기름을 통해서 떨어지지 아니하고 없어지지 아니하는 평생의 축복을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다함이 없는 평생의 양식으로 되갚아 주시는 분임에 틀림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방식은 작은 충성, 작은 헌신, 작은 수고를 통해 하나님의 큰 역사와 하나님의 큰 기적과 하나님의 큰 축복을 만들어내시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가난하고 보잘것없는 작은 사르밧 과부의 집으로 인도하시더라는 겁니다. 그곳에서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의 가정은 매일매일 펀해도 다함이 없고 부어도 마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맛보았던 것입니다. 혹 하나님 우리에게 마지막 남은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 가져오라 명하실 때는 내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않게 하실 기적을 예비해 놓고 요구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작은 일에 기꺼이 순종함으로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